죄와 사망에서 나를 구원했네. 죄와 사망에서 나를 구원했네. 해방되었네, 해방되었네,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었네, 해방되었네, 죄와 사망의 법에서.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결코 정죄함 없네. 생명의 성령의 법이 해방하였네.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결코 정죄함 없네. 생명의 성령의 법이 해방하였네. 예수, 예수, 오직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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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예수. 죄와 사망에서 나를 구원했네. 죄와 사망에서 나를 구원했네. 해방되었네, 해방되었네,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었네, 해방되었네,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의 예수의 사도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아멘. 은혜와 평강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른 새벽 제전에 오르게 하사 말씀과 기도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충만하여 오늘 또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는 삶으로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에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1절로서 17절까지입니다. 합독해 읽겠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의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이라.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주시는 축복, 이런 제목으로 오늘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1절로 9절 말씀은 마지막 날에 일어날 일에 대한 경고고 10절부터 17절까지는 말세에 일어날 일들에 대한 여러 가지 대응책을 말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개신교는 성경이 신앙생활의 유일한 법칙입니다. 불변의 원칙입니다. 이외에서 우리는 성경을 읽고 그 말씀을 상고할 때 그 말씀의 뜻을, 의미, 곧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그 알게 될 때 그 뜻 가운데 행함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서만이 올바른 신앙생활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본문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말세의 위기를 밝히고 있고 거기에 대처할 수 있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새가 두 날개로 날아오는 것처럼 성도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곧 말씀과 기도라는 두 날개가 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 말씀이 주시는 이 축복과 함께 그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 하나님 말씀은 믿음을 자라게 합니다. 믿음에 대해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헌금하고 봉사할 때 하나님은 기쁘게 받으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믿을 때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라고 했습니다. 로마서 14장 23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4장 23절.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인이라. 믿지 않고 그 믿음이 없이 행하는 것은, 그러므로 우리가 구약시대에 믿는다 하면서도 행함 자체가 잘못되어 있었다는 거죠. 믿지 않고 행했기 때문에 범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늘 묵상해야 믿음이 자랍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고 로마서 10장 17절에서 말씀했습니다. 말씀이 충만한 삶을 살 때 우리는 믿음에서 떨어지지 않고 굳게 서게 되고 그 믿음으로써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구원으로 인도합니다. 신학자 빈센트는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성경의 열쇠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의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경은 구원에 이르게 되는 능력이 된다. 그래서 십자가의 도가 구원의 능력이라. 십자가 도가 곧 하나님의 말씀이죠. 우리 잘 알고 있는 김진홍 목사, 두레마을 김진홍 목사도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의 충만한 풍성함을 따라서 그의 피로 속량 곧 구속을 받았다, 죄사함을 받았다 하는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에 은혜를 받고 예수를 온전히 믿게 되고 그래서 구원의 능력이 있다. 또 우리 신학자인 아우구스트도 로마서의 13장 13절로 14절 말씀을 통해서 그도 거듭났다고 합니다. 로마서 13장 13절로 14절 말씀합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예, 옛것 예수 믿기 전에 세상의 방탕한 삶, 이것을 벗어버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주의 말씀으로 옷을 입으면 능히 승리할 수 있게 된다. 그래서 예수님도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비결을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
요한복음 5장 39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 얻는 줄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니라. 아멘. 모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때문에 그 말씀을 통해서 예수를 발견하게 되고 예수를 만나게 되고 그분을 만날 때 우리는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말씀은 축복의 삶으로 인도합니다. 성경에는 모든 구절, 모든 절마다 모든 말씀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그 말씀을 내 안에 모셔드리고 그 말씀을 믿을 때 그 말씀대로 사는 삶은 모두가 축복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28장 1절로서 말씀합니다. 내가 하는 말을 듣고 순종하면, 청종하면 네가 모든 민족이 뛰어나게 될 것이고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나가서도 받고 들어와서도 받고 떡반죽도 우양의 새끼도 네 몸의 소생까지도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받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말씀에 불순종하면 이런저런 저주가 내린다 하면서 15절부터 68절까지 매 절마다 저주받는 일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래서 신명기 28장을 제대로 알고 그 말씀에 순종만 하면 복은 자동적으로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축복의 삶을 인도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링컨은 실제 공부를 배웠던 것은 1년 정도밖에 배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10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주신 성경이 그의 삶의 전부였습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인간의 생사화복에 대해서 깨닫게 되었고 그 말씀대로 살고자 힘쓰고 애쓰는 가운데 그는 미국의 대통령이 되었고, 대통령이 되면서 그 어머니가 준 성경책에 손을 얹고 맹세하고 대통령 선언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후로 미국의 대통령들이 대통령 취임식에는 항상 성경 위에 손을 얹고 기도했습니다. 이처럼 성경 말씀은 우리의 모든 삶에 대한 것을 말씀하고 있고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받는 축복의 말씀이 들어있고 영원 구원에 이르는 말씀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 행하는 자가 복이 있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가 3장, 디모데후서 3장 말씀을 끝까지 읽고 마치겠습니다. 천천히 읽을 때 한 말씀 한 말씀 한 단어마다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림 받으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들에 대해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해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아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래서 우리 주를 믿는 자는 말씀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예수님이 살아가신 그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나의 생각, 나의 모든 것을 버리지 않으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하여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를 버리는 것이 가장 급선무입니다. 가장 먼저 나에 대한 생각, 내 마음에서 생각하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것, 이 모든 것들을 송두리째 남김없이 다 버렸을 때만이 빈 공간에 채울 수 있는 것인데, 비어있는 곳에 채울 수 있는 것이 곧 말씀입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하나님으로 충만해야 돼요. 그 충만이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할 때 우리는 좌로 우로 치우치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되고 주님만 의지하기 때문에 신뢰하고 의지하고 의뢰할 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들을 다 이루어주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에서도 네가 내 안에 거하고 내가 네 안에 거하고 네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내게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다 이루어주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그분을 향하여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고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날마다 성장해야 됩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주님에 이르게 되고 주님은 기뻐하사 우리를 안아주심으로 우리는 영원한 사랑의 품 안에 들어가 영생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소망 가운데 오늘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디모데후서 3장 1절로 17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주시는 축복을 깨달았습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오늘도 승리하며 주의 영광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